이외에도 중소기업에 12조 8천억 원의 특별자금과 보증을 공급하고 전통시장에도 긴급자금을 지원하도록 정부하고 협의를 좀 하고 있습니다. 작년과 올 초에 검찰개혁 입법이 마무리되었는데 2월 국회에서는 경찰개혁 관련 입법도 추진하도록 하겠습니다. 경찰은 직원이 12만 명이나 되는 거대한 권력기관에다가 검경수사권 조정으로 인해서 권한도 많이 커졌습니다. 경찰에 대한 우려가 나올 수 있는 상황인데 이에 적절하게 당에서 대응을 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미 당정청은 작년 두 차례에 걸쳐서 검찰개혁 방안을 발표했습니다. 개혁의 핵심은 권력 분산입니다. 국가경찰과 지방경찰로 이원화하고 국가경찰은 다시 행정경찰과 수사경찰로 분리해 균형을 맞추는 것입니다. 국회는 이미 자치경찰제 도입과 국가수사본부 신설, 정보경찰의 민간인 사찰 방지를 위한 법안들이 발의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여야가 뜻을 모아서 2월 국회에서 통과시켜야 할 것 같습니다. 경찰도 자체 고강도 쇄신에 나서야 합니다. 권한이 커지면 책임은 배가 되는 것입니다. 국민을 위한 수사와 치안 능력을 제고하면서 윤리의식과 공직기강을 대폭 강화해야 할 것입니다. 지난 금요일 네팔에서 안타까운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히말라야 안나푸르나에서 급작스러운 기후 변화와 눈 사태로 트레킹을 하던 한국인 교사 4명과 현지 가이드 2명이 실종되었습니다. 실종 교사들은 충남교육청에서 진행한 교육봉사활동에 참가하신 분들입니다. 현지 학생들에게 교육을 제공하고 해당 국가 문화교류를 하러 간 곳에서 사고를 당해 안타까움이 커지고 있습니다. 외교부는 주 네팔 대사관과 함께 비상대책반을 가동하고 신속대응팀을 네팔로 급파하여 실종자 수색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국민안전은 국가의 최우선 가치입니다. 가족들에게 위로의 말씀을 드리면서 정부는 실종자를 반드시 찾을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도록 독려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